이태원 씨! 오늘은 데드리프트를 잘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폼 롤러로 데드리프트를 연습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자, 따라오세요. 자, 데드리프트를 이렇게 연습하는 거예요. 이 폼 롤러를 이용해서 차렷 자세에서 내 골반 위치에 얘를 놔주시고 그 상태에서 굴려주세요. 굴리면서 쭉 내려가요. 다시 올라오고요. 하나, 둘, 셋. 그런데 나는 이걸 해도 허리가 휘어요. 이렇게요. 신경을 안 썼으니까. 자, 데드리프트를 연습할 때는 먼저 옆거울도 함께 확인을 해 주시고요. 자, 내리는 동작에서 허리가 휘어요. 그러면은 얘가 왜 있냐면 누르라고 이렇게 손으로 누르라고 있는 거예요. 누르면은 허리를 펴지기 쉬워요. 무슨 말이냐면 얘를 누름과 동시에 척추를 펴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럼 훨씬 더 허리가 그리고 척추가 쉽게 펴지는 현상을 겪을 수 있어요. 다시 올라오고요. 다시 내려주고 올라오고. 데드리프트가 안 된다고 무작정 봉을 갖고 연습하기보다는 이런 소도구인 폼 롤러를 이용해서 연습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. 처음부터 유연하지 않으신 분들이 있어요. 그런데 어떤 다른 영상만 보고 아, 저거 해야 돼, 저거 제일 좋은 운동이래, 3대 운동이래, 저거 무조건 해야겠구나. 아니에요. 위험해요. 자세가 안 나오는 걸 억지로 되게 했다고 칩시다. 부작용이 일어나요. 뭐든지 자연스럽게 돼야 돼요. 물을 흘러가듯 자연스럽게 돼야 되지 억지로 그걸 끼워 맞추면 언젠간 탈이 나요. 그래서 안 되는 거는 우선 이런 폼 롤러로 소도구를 이용을 해서 연습을 해주시고 그 후에 차근차근 지도자와 함께 데드리프트에 대해서 알아가시는 게 나아요. 중량 데드 하고 싶죠? 그러면은 부상이 없어야 돼요. 먼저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중량 데드로 와도 안 늦어요. 오히려 중량 데드를 하려고 안 나오는 자세를 억지로 나오게 해서 하느니 차라리 연습을 하고 하시는 게 훨씬 나아요. 다치는 거 여러 번 봤어요. 당장에 허벅지 뒤쪽이 타이트하고 짧은데 허리가 제대로 펴지지 않는단 말이에요. 그거를 억지로 되게 하는 것 자체가 기적이에요. 네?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연습을 하시고 지도자와 함께 배우시는 걸 추천드려요. 안 되는 건 하지 마요.